안녕하세요 여러분, 겸손입니다. 어, 벌써 팔월이 거의 끝나갑니다. 휴가 시즌도 어, 좀 이렇게 한풀 꺾이고요. 제가 해운대도 이렇게 나가보면은 확실히 피서객들이 많이 이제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물론 지금도 많고요. 어, 특이할 점은 어, 외국인들이 좀 굉장히 많아졌다는 겁니다. 어, 이거는 휴가 시즌뿐만 아니라 어, 오월, 사월, 뭐 삼월, 이월, 일월 올해 내내 계속 그 이 부산 해운대에서도 외국인들의 그 늘어나는 것을 제가 실시간으로도 매일 보거든요. 코로나는 사실상 뭐 거의 뭐 물론 증가 확산 추세지만은 이미 시장이 뭐 악재는 다 이제 더 이상 코로나는 악재가 아니라는 것은 온 국민이 아는 거고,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서도요. 그리고 지금 금리 인상, 뭐 스태그플레이션, big step, giant step, 뭐 울트라 스텝까지도 이렇게 나, <laughs> 나오는 건데, 이것도 뭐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전 국민이 다 거의 다 알고 있습니다. 모두가 아는 내용은 이미 악재가 아니고 이미 일어난 일이었고 가격에 그게 다 전가가 됐고 우리는 그거를 맞출 수가 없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거시경제를 사실 주식 투자하면서 아는 게 자산 증식에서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이너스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bottom-up, bottom-up 방식으로 개별 기업들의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기업들의 전반적인 것은 좋지 않은 게 맞아요. 하지만 개별 종목들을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역사나 이번 이 분기 실적도 다 어닝 시즌이 다 끝났죠. 까보니까 어때요? 너무나도 수많은 회사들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났죠. 전년도 대비해서 아주 많이 늘어났습니다. 매출액도 늘어나고요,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그런데도 주가는 못 가고 있습니다. 왜 못 갈까요? 매크로적인 환경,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이죠. 근데 이 분위기는 결국 어, 시장은 시간이 지나면 다 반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장이 내 주식을, 내가 산 주식, 그 종목을 가치를 알아줄 때까지 우리는 그거를 기다릴 뿐이에요. 보통 삼, 사 년 뒤, 짧으면 이 년이거든요. 통상 삼, 사 년 뒤를 보고 우리는 어, bottom-up 방식으로 투자를 해서 어, 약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 수익을 내고 어, 또 매도하고 다른 걸 또 추구하는 복리의 개념으로 한다는 거죠. 뭐 운이 좋으면 한두 달 만에 뭐 이렇게 수익을 또 낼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 거시경제에 저는 <laughs> 너무 어, 문제를 또 쓰는데요. 신경을 많이 쓰는데, 음, 이거는 사실 버리는 게 어, 낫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맞출 수 없는 영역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기업을 보면 삼 년 뒤, 이, 삼 년 뒤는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그 기업에 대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 <laughs> 타이밍을 맞추려고 합니다. 찐바닥에서, 정말 최저점에서, 저점이 확인된 상황에서 많이죠. 외바닥, 쌍바닥, 다중바닥, 뭐 짝꿍댕이 패턴 이런 것들 너무 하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이십 년 동안 투자를 해보니 뭐 현금 보유를 한 해 만에 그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의미가 그러니까 없어요. 현금 보유를 나는 뭐 삼십 퍼센트 했다, 오십 퍼센트 했다, 칠십 퍼센트 했다, 심지어 백 퍼센트 했다 부러워하잖아요. 우리는 다 백 퍼센트 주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조정받는 것들도 많이 있는데, 그죠? 결국엔 우리는 지금까지 수익을 냈었죠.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것보다 보통 그런 사람들을 제가 보면은 다시 주식시장에 들어올 때 저점이 확인되고 그들의 나름의 논리대로 시장에 접근, 주식을 사기 시작할 때는 또 그렇게 <laughs> 낮은 가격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샀던 그 가격보다 높아지고, 오히려 그런 습관들이 우리가 매도하는 가격, 우리는 두 배를 먹을 때 그들은 손절을 칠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먹고 팔 수가, 팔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철학이거든요. 결국 투자는 철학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런 힘들, 그런 것들이에요. 내가 진정한 투자자인가, 올바른 투자자인가, 현명한 투자자인가. 벤저민 그레이엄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나는 진짜 진정한 투자자인가 라는 거. 분산 투자, 집중 투자 안 해도 됩니다. 분산 투자 해도 얼마든지 집중 투자보다 수익률이 더 높아질 수 있어요. 그걸 월터 슐로스가 증명해냈죠. 찰리 멍거와 월터 슐로스의 그 수익률. 오히려 월터 슐로스가 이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종목을 오십 개, 백 개를, 오십 개에서 백 개를 함에도 불구하고 한 종목에 굳이 집중 투자 안 해도 이십 년 동안, 이십팔 년 동안 연평균 수익률 이십일 퍼센트 이상 이렇게 냈었다는 거죠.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타이밍을 재지 말고 그냥 내가 사고 싶은 회사가 있다. 그렇다면 아, 지금 당장 사가. 그리고 일 년에 우리는 열두 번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다. 한 달에 한 번 월급 받죠? 그걸로 분할 매수. 팔월달 분할 매수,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내년에도 십이 개월 동안. 십 년이면 백이십 번 분할 매수고요. 이십 년을 내가 직장생활을 한다. 그러면 이백사십 번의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좋은 기업, 내재가치 대비 싼 기업, 그리고 성장의 가치도 보면서 또 다른 종목은 어떤 어닝 서프라이즈, 네, 실적 turnaround, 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계속 숫자로 증명되는 그런 것들을 골고루 저는 섞어서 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스타일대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수는 가급적이면 어, 최소한 열다섯 개 이상은 좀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요. 어, 투자 금액에서 따라 다르겠지만 뭐 오십 개, 백 개도 충분히 가능하다. 일억, 뭐 한 뭐 오억, 십억 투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뭐 오십 개, 백 개도 저는 가능하기 때문에 어, 관리할 필요 없이 그렇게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어, 해도 수익률은 엄청나게 붙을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타이밍을 재지 말자. 아셨죠? 네, 그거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투자함에 있어서 꼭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심이에요. 정말 성공 투자하시고 행복한 라이프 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겸손이었습니다.